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억 특급입니다. 오늘은 한화솔루션 가지고 와봤습니다. 한화솔루션 한번 보시죠. 일단 한화솔루션 뭐하는 회사인지 여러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일단 회사 홈페이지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화솔루션 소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에너지 기업입니다. 일단 에너지 기업. 자, 케미칼도 하고 큐셀도 하죠. 그 태양열, 태양광판 그죠? 요거 하고 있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뭐 케미칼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솔루션 기업이다. 특히 이제 한화큐셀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토탈 솔루션 기업이다. 그래서 셀 모듈 생산, 그리고 셀 모듈 부품, 그리고 유지 보수 수리 이런 것들 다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특히 이제 퓨처 플랫폼이라고 해서, 그쵸? 여러 가지 비즈니스 모델도 하고 있다. 그리고 뭐 재생에너지, 풍력, 뭐 태양광 이런 것들, 특히 태양광을 주로 한다라는 거 중점적으로 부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앞으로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RE100 아시죠? recycle 에너지 100% 요걸 통해서 반도체라든지 다른 부품이라든지 이런 것들 수출하려면 RE100을 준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RE100을 준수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재생에너지잖아요. 재생에너지. 그렇죠? 재생에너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태양광이 가장 대표적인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풍력도 있을 것이고 조력도 있을 것이고 뭐 지열 발전도 있겠지만 가장 비중이 큰 게 태양광이죠. 태양광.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우리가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 자, 최근에 뉴스 하나 보겠습니다. 최근 뉴스 보시면 재생에너지 키우려는 이재명 정부, 뭐 원전 관련 예산은 편성 안 했지만 신재생에너지 보급에 관련해서 정부가 지금 정책을 짜고 있다. 뭐 태양광 발전 시설 이런 걸 통해서 앞으로는 재생에너지 쪽으로 정부가 하겠다. 그쵸? 특히 보시면 정부는 차세대 태양전지 실증사업 R&D 예산을 10억 원 늘렸고 에너지 공과대학 지원 예산도 100% 증액했다. 그래서 앞으로 재생에너지 기금이 생기는 거죠. 재생에너지 기금. 특히 이제 산업부의 전력산업기반 기금 중 재생에너지 지원 항목은 지난해 6,196억 원에서 올해 5,715억 원으로 줄었다. 그렇지만 정책적으로 재생에너지를 늘릴 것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바로 한화솔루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화솔루션 관련해서 최근 증권사 레포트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2025년 7월 3일자 한화솔루션 KB증권 증권사 레포트입니다. 전우재 송윤주 애널리스트께서 작성해 주신 레포트인데, 자, 요걸 보면 목표 주가를 41,000원으로 상향했다. 한화솔루션 목표 주가를 33,000원에서 41,000원으로 24% 상향한다.
왜 그러냐? 기존 모듈 사업의 실적 개선, 주택용 태양광 사업 호조, 그래서 실적 개선이 예상되기 때문이다. 그죠? 미국의 OBBB 법안 내에서 IRA 세부 내역 조정에 따른 반대로 수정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주택용 태양광을 저성장 시나리오로 가정해서 목표 주가를 산정했었는데 그 이후에 많이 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투자 의견은 홀드로 보지만, 왜냐면 기존에 들고 있는 사람은 계속 들고 있어라 라고 하지만 신규 진입은 조금 고민해봐라. 단기적으로 급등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지만, 그쵸? 그렇지만 목표가는 올렸다라는 거죠. 목표가는 33,000원, 41,000원으로 올렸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2분기 영업이익은 1,501억 원으로 추산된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실적 개선, 뭐 실적 회복을 이끌겠다, 뭐 이런 식이고, 그 다음에 케미칼이나 첨단 소재 1분기 정기보수에 따른 기저의 실적 개선에 기인한다. 뭐 이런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한화솔루션의 신재생 에너지 사업이, 그쵸? 미국 비중이 90% 이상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IRA 보조금 등도 뭐 등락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건 조금 보조금 수령은 변수가 있다. 그쵸? IRA 보조금이 줄어드는 방향성은 명확하기 때문에 한화솔루션 입장에서는 약간 조금 리스크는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생에너지 수요는 늘어날 것이고 국가의 정책도 재생에너지를 확대한다라는 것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한화솔루션이 수혜를 받을 전망이다 라는 그런 의견이에요. 영업이익 보시면, 그쵸, 2024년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났는데 2025년부터 이렇게 점점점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영업이익이 상당히 높죠. 영업이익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거 영업이익 여기에 이제 보조금도 충분히 포함되겠죠. 보조금까지 포함하면 영업이익이 좀 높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EV EBITDA 같은 경우에 점점 낮아지고 있죠. 낮을수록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EV EBITDA 같은 경우에는 점점 개선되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쵸? 2025년 흑자 전환 예상하고 2026년부터는 이렇게 점점 늘어난다. 특히 2026년에 301.7%이기 때문에 엄청난 거죠. 그 증감률이. 그쵸? 이런 것들 체크해 보시면 한화솔루션 좀 더 기대해 볼 가능성이 좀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잠깐 깨알 자랑을 한번 <laughs> 하자면 오늘 아침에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방인데, 그쵸? 오늘 아침에 신플랫폼을 드렸어요. 14,100원에 단기간 50% 충분히 먹을 구간으로 보입니다. 9시 15분에 했고, 자, 일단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분할 매도 하시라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 신플랫폼 급등 나왔죠, 여러분. 오늘 사서 오늘 수익 내는 거 이게 쉬운 겁니까, 여러분? <laughs> 절대 쉽지 않습니다. 제가 잠깐 신플랫폼 잠깐 한번 보면, 분봉으로 보시면요. 아침에 제가 이 자리에서 언급드리고, 이 자리에서 언급드리고, 그 다음에 그쵸, 14,100원에서 15,100원까지 30분 걸렸습니다. 30, 그쵸? 1,000원 오르는데 1,400원 오르면 10%잖아요. 그쵸? 근데 1,000원 오르는데 그러면 5%입니까, 여러분? 5% 넘죠? 한 7% 되죠? 한 7%. 7% 오르는데 30분 걸렸어요, 여러분. 이런 단타 어렵지 않아요. 100억 특급과 함께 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오른 다음에 떠드는 것보다는 오르기 전에 말해주는 사람이 훨씬 여러분 계좌 수익에 도움이 된다. 그런 거 한 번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최근에 채널에 좋은 영상들 많이 올려드렸죠. 실력은 의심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형제 엘리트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하루 만에 16% 급등 났습니다. 하루 만에, 하루 만에, 하루. 여러분께서 직접 찾아보세요. 제가 다 찾아드릴 수 없습니다. 휴림로봇 여기 나왔죠. 휴림로봇 75%. 제가 휴림로봇 올려드린 지 얼마 안 됐어요. 여러분 보시면 여기 그 전에 티사이언티픽 이틀 만에 거의 뭐 28% 올랐죠. 30% 가까이 올랐죠. 티사이언티픽. 데이터 솔루션도 단기간에 급등 나왔죠. 급등. 너무 많이 올라서 제가 뭐 이렇게 언급하기도 어려워요. 대형 포장도 지금 상승해서 수익 중이고요. 그쵸? 심플랫폼은 제가 쇼츠로 올려드렸는데 쇼츠 그 다음날 29.99% 올랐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상승했죠. 그래서 2거래일 만에 한 40% 올랐어요. 심플랫폼은 2일 만에. 제가 진짜 이 랩지노믹스 하루 만에 13%에서 16% 올랐죠. 휴림로봇 이때 언급드렸는데 이때 언급드려서 2주 만에 75% 먹었고요. 티사이언티픽도 미리 올려드려서 어마어마하게 단기간에 한 40% 나왔으니까요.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거 38%가 나왔죠. 제가 언급드리는 종목 중에 좋은 종목 진짜 많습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 이것도 하루 만에 13% 나왔었나요? 13% 하루 만에. 그쵸? 이 JTC 같은 경우에도 제가 3주 전에 이때 올려드리고 40% 넘게 상승했습니다. 44% 넘게 올랐는데 40% 넘게 상승했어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께 올려드리는 종목들이 단기간에 어마어마하게 뜁니다. 어마어마하게. 마리솔루션 며칠 만에 75% 올랐죠. 75%. 이런 거 이제 말하기도 입 아픕니다, 여러분. 말하기도 입 아파요. 남북 경협주 제가 이때 신원 보시라. 신원. 얘도 한 며칠 만에 한 15% 먹었죠. 어려운 매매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려운 매매 하실 필요가 없어. 얘 며칠 만에 100% 먹었습니다. 한 2주 만에 100% 먹었죠. 100%. 얘도 한 20 몇 프로 먹었고 23% 정도 먹었었나요? 어려운 매매 하실 필요가 없다. 쉬운 매매 하시라 라는 말씀 드리겠고, 한화솔루션 마저 보겠습니다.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한번 단기간에 급등했죠. 그 다음에 눌림목, 그 다음에 다시 올렸다가 다시 눌림목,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중이죠. 이번에 전고점 여기 38,000원, 38,000원, 39,000원 이거 뚫으면 40,000원까지는 충분히 갑니다. 이번에 잘 보셔야 돼요. 최근에 수급도 보시면 기관이 다시 엄청 사고 있죠. 기관이 팔다가 다시 엄청 사고 있죠. 기관이 엄청 사고 있죠. 외국인도 간간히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그쵸? 누적으로 5일만 보시면 여러분 5일 동안에 외국인은 34만 주를 샀고요. 기관은 300만 주를 샀습니다. 이 300만 주 여러분 털고 나가려면 여기서 무조건 20% 이상 올려야 돼요. 기관이 바보입니까? 이 높은 자리에서 이렇게 세게 투자에 들어오게? 다른 모멘텀이나 다른 실적이나 회사의 우호적인 어떤 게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기관이 이 자리에서 300만 주를 모은 거 아닙니까? 300만 주 5일 만에, 5일 만에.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께서도 잘 체크해 보시면 좋겠다 라는 말씀 좀 드려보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오늘 <laughs> 아침에 이거 보고 끝낼 텐데 여러분 7분 만에 4에서 5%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어려운 거 아니고요. 30분 만에 7% 이상 수익 내는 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께서 하시면 어려울 수 있지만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하시면 어려운 거 아니다. 아침에 또 제가 이거 종목 이것도 드렸는데 이것도 지금 수익 중일 거예요. 종목 이름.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 제가 유튜브에 영상 올리기 전에 정보 제공해드리니까 유튜브에 영상 올라오기 전에 나는 이런 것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화면 하단에 있는 구글폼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신 분들께 한해서 무료로 정보 제공해 드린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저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